우리 헤어지자.
사운드 엔지니어 상우는 치매에 걸린 할머니, 그리고 아버지, 그리고 고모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람
어느 겨울 그는 지방 방송국 라디오 피디 은수를 만납니다.
한은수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자연의 소리를 채집해 틀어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은수는 상우와
Check the tower logs, for Christ's sake.
Well, we'll get to the airman in just a minute, sir.
선빵부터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연애 고자입니다, 전. 그래서 뭐 로맨스, 로코, 달달한 뭐 그런 꿀 떨어지는 거 잘 안 봅니다. 봐도 감정선을 이해 못하겠고요.
You feel anything?
No. Been thirty-five minutes.
Maybe we built up a tolerance after all these years, huh?
Hmm.
그래서 봄날은 간다 마지막 장면에서 유지태 씨가 짓는 미소를 이해 못하겠더군요, 처음엔. 시발.
Completely off the hook.
근데 왜 하냐고요? 이제 좀 이해되니까 하지.
Right.
첫 번째 키워드, 사운드 엔지니어 상우.
세 번째 소리가 더 부드러워요. 왜냐하면
영화는 오프닝부터 시작해 상우가 은수를 만나기 전까지의 장면들이 상당히 상징적인 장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우는 바삐 어디론가 향하는 할머니를 자꾸 부르면서 멈추라는 듯이 붙잡습니다.
어디 가요? 할머니 같이 가.
그리고 장소를 옮겨 기차역에서 둘은 떠나가는 기차를 하염없이 바라보죠.
할머니,
상우는 언젠가 떠날 은수를 보내지 못하고 자꾸 붙잡으려 합니다.
우리 헤어지자.
내가 잘할게.
하지만 여름이 오면 자연스레 사라질 봄처럼 붙잡지 못하는 것들도 있죠.
너 나 사랑하니?
영화의 후반부에 무언가 깨달은 상우의 모습과는 달리 영화 내내 그는 자꾸 떠나갈 것에 집착합니다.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상우의 직업은 사운드 엔지니어입니다. 처음 은수를 만난 것도 사운드를 수음하는 일로서 만난 거고, 그는 한 번 스쳐가면 다신 마주하지 못할 자연 속 소리들을 기계로 담는 일을 하죠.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성능 좋은 사운드 장비로 숲속 바람 소리를 듣는다 한들 절대 그곳에서 듣는 거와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죠. 피부로 느껴지는 시원한 바람, 그리고 자연 내음 등등 단순히 기계 장치를 거친 청각으로 듣는 거랑 차원이 다르죠. 그리고 그 흘러가는 바람은 흘러가는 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 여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하지만 그는 그저 직업적으로만 이런 것들을 대해왔죠.
소리를 못 하겠어요. 잠깐, 예, 여보세요?
갈게.
어, 잘 가.
그리고 은수와의 이별을 겪은 이후 상우는 다시 장비를 들고 나가 갈대숲에서 바람 소리를 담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소리를 담으면서 느끼죠. 떠나보낼 준비가 된 자신을요. 흥미로운 건 상우와 함께 지내는 할머니도 그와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할머니, 그럼 이건 누구야?
누구냐 이 늙은인? 엄마, 아버지, 아버지잖아.
늙어버린 할아버지의 모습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할아버지 돌아가셨어요. 이제 정신 좀 차리세요.
젊을 적 모습에만 눈길을 주고 서지 않은 기차를 그저 기다리고 할 일 없는 것에 집착하는 상우와 비슷한 모습을, 어쩌면 상우의 미래를 암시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제 정신 좀 차리세요.
하지만 할머니는 상우에게 한마디를 던집니다.
힘들지. 버스하고 여자는 떠나면 잡는 게 아니란다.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
까먹었다.
야, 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씨발?
안녕!